하루에 한 번 볼까 말까한 중령 대대장.
어? 와! 일령님.
한 달에 한 번 볼까 말까한 대령 연대장.
어, 와! 어, 붕어가 세 개.
군생활 중에 한 번 볼까 말까한 별 달고 있는 장군.
와! 스타입니다, 스타, 스타. 와, 야, 진짜 스타네?
와, 와, 저 처음 봤습니다, 스타.
야, 나도 군생활 중에 처음 봤다.
야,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진짜 연예인 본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이제 연예인 맞지? 이 정도면 진짜.
와, 어떻게.
와.
주변에 널리고 널린 중령 대령. 봐도 별로 신경 안 쓴다. 졸라 자주 볼 수 있는 장군. 봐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한다.
대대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음, 충성!
영대장님 기다려! 경례!
충성!
음, 충성.
차렷! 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음.
어? 아, 심부름 오셨습니까?
어, 아이, 그 커피 사오라고 하셔가지고, 그래, 수고.
어디 가십니까?
어, 아이, 담배 사오라고 하셔가지고, 예, 수고.
충성!
어, 충성. 어, 어디가?
어? 어? 아, 선배님.
왜?
병사가 왜 경례 안 하고 갑니까?
야, 이 새끼야, 여기서 소장 밑으로 경례했다가 병사들 한 발자국도 못하고 하루 종일 경례하고 다녀야 돼.
아.
그래, 자네 이제 제대 얼마 안 남았지?
백년 경규황 충성을 당했습니다! 백년 경규황 충성을 당했습니다!
야, 김중령!
중령 김태범! 아, 저기요, 좀 쏘십시오. 아.
야, 골라봐, 골라봐.
아유, 냉동 싸도 됩니까?
야, 냉동 다 골라, 그냥.
아, 진짜 뭡니까?
야, 너 골라, 너도 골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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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고,
야.
예, 예, 저, 저,
야.
야, 요, 요거, 요거, 야, 요, 요거는 어때, 요거?
저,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아, 이거 맛있습니다.
어, 요거, 요거?
야, 그거 비싸, 그거 말고 딴 거, 딴 거.
아, 그러십니까?
야, 야, 좀만 싼 거 해.
아, 아, 그러십니까?
아.
정현 중장님, 좀 쏘십시오.
야, 나 사, 나, 나 코인 올랐어.
아, 진짜? 어, 되겠습니까?
어?
어, 코인 올랐어. 다 사, 그냥.
아, 알겠습니다. 어, 야, 야, 저기, 야,
야.
어, 저.
냉동 좀 돌려.
아, 알겠습니다.
어, 냉동하고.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그 너무 비싼데, 그거는.
아이, 쏘십시오.
아, 요거.
야, 코인 아직 안 팔았는데.
아이, 올랐었습니다.
아니, 코인 올랐지 않습니까?
아, 야, 다 사, 그냥 다 사.
아이, 다, 알겠습니다.
아하! 야, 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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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파이하고, 잠깐만, 저거, 저거, 저거.
빨리 두 개 사, 두 개.
예, 봉쇄, 봉쇄, 봉쇄.
잡채만두, 잡채만두하고,
야, 이거 튀겨져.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치킨 너겟.
그거보다는 저 닭강정이 맛있지 않아?
아, 치킨 너겟 맛있습니다.
개기냐?
아닙니다.
중령. 대대장은 대대에서 왕이다. 손가락 하나 까닥할 필요 없이 그냥 앉아있으면 된다. 당번병이 모든 걸 다 해준다. 재떨이 수시로 갈고 항상 걸레질하고 있음. 휴지통도 항상 깨끗이 비워놓음. 거의 무균실 수준으로 항상 청소해놓음. 중령이 재떨이 갈고 책상 닦음. 대령이 쓰레기 비우러 감. 깨끗이 안하면 장군한테 혼남.
야, 아,
너 똑바로 안 해, 이 새끼야? 어? 짬뽕 처먹은 것 같아?
똑바로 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이봐, 중대장.
대위 김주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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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대에 저 구타가 있으면 안 되지? 음.
죄송합니다!
음.
야, 장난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가 후임 때리는 거 대장님 보셨어 지금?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분장사고 집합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중요 김대범!
야, 이 새끼야.
중요 김대범!
너 수학님 방 재떨이 왜 안 비웠어?
죄송합니다. 깜빡했습니다.
장난해?
죄송합니다.
깜빡해?
중요 김대범!
이 새끼 책상도 대충 닦고 말이야.
죄송합니다.
시장해!
중요 김대범!
빨리 닦아!
네, 알겠습니다.
새끼 아파하네 저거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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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와!
또! 와! 와! 대장님! 호연이 왔습니다!
메시 같습니다.
아이, 아이, 녀석들. 아, 자네들 일부러 비켜준 거 아니야?
아, 아, 아니다!
<laughs>
야, 김중혁!
중요 김대범!
뭐해, 빨리 공수와!
알겠습니다.
일 대 영입니다.
야, 아까 우리도 한 골 넣었잖아.
아, 죄송합니다!
야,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업사이드입니다!
야, 야, 김준장! 뭐가 옵사이드야? 왜 공이 앞에 있었는데?
다, 다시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심판 똑바로 못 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씨. 야, 야, 고기 다 구웠다!
자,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야, 빨리 안 굽고 뭐하는 거야? 이제 다 익은 빨리 갖다 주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장 기다리신다, 지금. 야, 씨, 맥주 어딨노?
저, 저쪽에 있습니다.
아이.
어이, 고기가 맛있네. <laughs> 그래, 건배하자고. 그거 중대장 그 취사병들도 이제 좀 쉬라 그래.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요 부위 좀 더 없나?
아, 더 갖다 드립니까?
어.
아, 취사면!
그 빨리 좀 갖다 줘. 어, 아, 건배하자고, 건배. 어, 어.
아, 대장님, 맛있게 드시라고 저희가 걸그룹 댄스 준비했습니다.
주장 김대범 대장님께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어십시오.
음.
맛있게 드십시오.
어.
이봐, 중대장.
대정영진!
이 부대 앞에 산이 좀 보기가 안 좋구만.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그래, 조치하라고.
예, 알겠습니다! 대대장님 지시사항이다. 지금부터 산을 옮긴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아니, 김상규 여기 있었네. 아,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좋아하지?
아, 좋아하는 겁니다.
아, 이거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내가 사왔어.
예, 예.
아니, 뭐, 오늘 일과 끝났나?
아, 뭐, 일단 지금 다 끝났습니다.
아, 그래? 아, 그, 혹시, 아, 내가 지금 급하게 팩스를 보내야 되는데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아, 뭐 급하신 겁니까?
아, 좀 많이 급해서 그래. 어?
알겠습니까? 그럼 아이스크림 주셨으니까 따라오십시오.
응. 아, 진짜? 아, 고마워. 어, 어디로 가면 돼? 아, 내가 지금, 어, 미안해.
저, 저쪽 가서 네.
다음부터 안 그럴게. 아.
내 방 청소 확실하게 해라, 알았어?
알겠습니다!
새끼들 말이야. 그리고 어제 새벽에 야식 라면이 왜 이렇게 불었어 이 새끼야. 라면 오늘 똑바로 끓여.
알겠습니다!
야, 그리고 너!
병장 정명진!
내 거 옷 제대로 다리라 그랬지?
죄송합니다!
다림질 똑바로 하란 말이야 이 새끼야.
예, 알겠습니다!
야, 니네 오늘 똑바로 안 하면 군장이야.
예, 알겠습니다!
각종 행사 엠씨가 필요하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개그계 거지 행사를 구걸하는 남자 개그맨 김대범이 전부 사회가 드립니다. 그 어떤 개그맨보다 잘 나간다. 김대범. 개콘에서 나가라 그래서 나감. 코믹에서 나가라 그래서 나감. 집에서도 나가라 그래서 나감. 정말 잘 나가는 개그맨 김대범 다 나간다. 모든 행사가 가능합니다. 묵비권 행사, 무력 행사 가능. 단 비명 행사는 불가능합니다. 주례 없는 결혼식, 어이없는 결혼식, 싸가지 없는 결혼식 전부 가능. 대학교 행사, 부실대학 가능, 노인대학 가능, 여대, 졸라 가능. 기업 행사, 대기업, 중소기업, 건달기업, 내 얼굴 기업 다 가능. 지역축제, 대관령 눈꽃축제, 정치인들 부정축제 모두 가능. 돌잔치, 물잔치, 불잔치, 흙잔치, 아무 말 대잔치 전부 가능. 종교행사, 입금만 되면 종교까지 바꿔드립니다. 김대범의 산무정신, 무시, 무대포, 무개념. 정직한 개그맨 김대범, 행사장에서 웃돈 요구 없음, 연예인병 없음, 먹튀 없음, 인기 없음, 돈 없음. 각종 광고, 행사, 방송에서 김대범을 써보신 분들의 생생한 고객 후기도 만나보시죠. 김대범 씨는 정말 인류 역사상 제일 웃긴 사람 같아요. 정말 전 세계를 통틀어서 사후세계까지 통틀어서 정말 이렇게 웃긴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김대범さんは夏休みに韓国へ帰らないつもりですか？あ、帰らないつもりです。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김대범 씨를 사회자로 써봤는데요. 김대범 씨는 정말 별이 다섯 개!
김대범 씨는 사회의 전설이라고 사람들 사이에서 불리고 있더군요.
이번에 저희 회사에 기업 행사에 김대범 씨가 왔는데 이번 십억을 주고 제가 불렀거든요. 근데 십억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셔서 어, 저희도 정말 기뻤어요.
아, 김대범 씨 정말 엠씨 정말 잘 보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말씀 정말 너무 재밌게 잘하시고요. 어, 생각보다 잘생기셨더라고요.
행사, 방송, 광고 지금 즉시 전화주세요. 불친절 상담사가 띠껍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장난 전화 시 사은품으로 고소미 증정, 자매품 쌈마이 엠씨 정영진도 있습니다.